오늘 시편 사십삼 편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 말씀으로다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어, 이 뒤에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제 보았던 시편 사십이 편과 동일하게 후렴구가 반복됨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사십이 편과 시편 사십삼 편은 같은 시편이 나누어진 것으로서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다 고대의 그러한 여러 사본들에 보게 되면 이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을 하나의 시편으로서 이렇게, 어, 어, 같이 붙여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그러한, 어, 것, 그, 음, 성경도 있습니다. 오늘 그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지금 시, 이, 지금 이 시인은 재판정 앞에서 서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이 시편을 쓰고 있는 그러한 상황은 재판정 앞에서 특별히 불의한 그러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상황 앞에서 시인이 지금 이 시편을, 어, 기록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불의한 재판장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 시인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비록 나를 판단하기 위하여서 이곳에 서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나를 판단하시는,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서 수요일 말씀, 수요 말씀에서 우리가 보고 있지만 스데반 집사님이 바로 이러한 것 아닙니까? 불의한 재판관들 앞에서, 불의한 사람들 앞에서 판단을 받고 있는 사, 상황. 그러나 사람들이 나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판단하여 주십시오. 또한 무엇이라고 기도합니까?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 이 나라는 민족이라고도 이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변호하여 주십시오. 당신이 변호하여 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이것을 넘어가겠습니까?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당신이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얼마나 그 말을 잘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렇죠. 말 한마디에 따라서 정말 왔다 갔다 하게 되어지는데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왜 이렇게 시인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까? 오늘 이 절 말씀 보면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힘이 되어 주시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다른 곳에 기댈 곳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이 내 앞에 있지만 당신이 나를 판단하여 주시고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시고 나를 그들의 입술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그러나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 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다니나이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원수의 억압으로 내가 이렇게 슬픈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말씀만 보게 되면 이 시인이 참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꼭 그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지금 끝까지, 하나님께 끝까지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듯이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라고 하나님께 신뢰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는 것이 바로 이 기도죠. 우리가 어려울 때에 때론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고 나와서 기도할지도 모를 때에 하나님께 그것을 가지고 나오십시오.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오늘 이 시인이 바로 하나님께 이것을 가지고 나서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가 기도를 하였지만 그러나 다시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까지 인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주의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곳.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그 임재가 있는 주의 산과 주께서 계시는 그곳에 나로 하여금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면 자신이 무엇을 하겠다라고 합니까? 우리 사 절 말씀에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으로, 제단에 나아가.
즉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앞에서 이러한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제단은 어떤 곳입니까? 제물이 바쳐지는 곳이죠. 죄가 해결되는 곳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곳이 바로 이 하나님의 제단 아닙니까? 그 제단 앞에 나아가 주님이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께서 이르게 하시면 하나님의 그 제단의 앞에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그 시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의 이 큰 기쁨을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그 제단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은 벌써 이 문제가 다 해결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큰 기쁨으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오늘 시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다시 한번, 물론 어려운 송사 앞에, 어려운 재판 앞에 있지만 그는 그의 영혼, 두려워하는 그 영혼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이렇게 명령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는 그 억울한 재판정 앞에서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변호하시며 건지소서 기도하고 간구하지만 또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슬프게 다니리이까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또한 힘을 다하여서 그의 영혼을 향하여서 명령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끄실 것들을 기대하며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오늘 말씀에서는요, 오늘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라는 그러한 단어가 네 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 일, 이 절 말씀, 우리 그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라고 그가 기도하지만 우리 마지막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의 영혼을 향하여서 말하죠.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그가 끝까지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를 볼 때에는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면 어찌하여 너가 낙심하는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지 명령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은 또한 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바라볼 때에는 소망이 없고 어떠한 소망이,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에게 오늘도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담 이래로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를 참소하는 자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참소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사단이죠. 우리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참소하는 자, 우리의 죄에 대해서 낱낱이 말하는 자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가 쫓겨났고. 왜 참소하던 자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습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시인의 기도처럼 하나님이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나를 이르게 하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내 송사를 변호하시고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판단하소서라고 시인이 기도하였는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건지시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의 죄에 대하여서 우리의 문제에 대하여서 참소하고 우리를 죄인이라 정죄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보혜사, 우리를 돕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변호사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변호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서 사탄이 이렇게 우리의 죄에 대해서 낱낱이 다 밝혀질 때 우리의 낯이 뜨거울 것입니다. 하, 이러한 죄를 저질렀다니, 내가 이러한 죄악을 앞에서 살았다니. 그러나 그 순간 우리의 눈에는 또한 뜨거운 눈물이 솟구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모든 부끄럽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예수님이 값을 치루어 주셨음을, 내가 그 죄를 향하여서 내가 값을 치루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변호하여 주셨, 변호하여 주심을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 또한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곧 하나님께서 참 빛과 참 진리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산, 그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사 장 삼 절 말씀이 그것이죠. 사십삼 장 삼 절 말씀이 그것이죠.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빛이 되어주시고 참 진리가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우리 사 장 십육 절, 우리 사 장 십육 절 말씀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러한 말씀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본질적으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그리스도가 값을 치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하나님의 제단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참된 빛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참된 진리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오늘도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불안해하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안에서 찬송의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